근데 거사님 조금 전에 이제 제가 컨트롤하기가 힘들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예, 예,
그 부분이 이제 어, 뭐냐면 이제 제가 이쪽 왼쪽 어깨가 이쪽이 좀 안 좋아요.
예.
근데 그 안 좋으니까 안 좋으니까 이게 이게 에, 비정상일 때는 정상이 되려고 이렇게 윤회 과정을 이렇게 거치는 것처럼 윤회 과정으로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정상이 되려고 계속 이렇게 작용을 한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저는 정상이 되려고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함이 없어지기 위해서 작용을 한다고 그랬어요.
예. 아, 예, 예.
저는 정상 비정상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어느 것도 정상 비정상은 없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음,
단지 불편함이 느껴지면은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방향으로 작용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아프니까 통증이 있는데 이거 통증은 그 비정상, 아니, 비정상이 또 <laughs> 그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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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불편한 거잖아요.
불만족, 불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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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 불편함이 이제 안 불편한 쪽으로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예, 되기 위한 욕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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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이게 에, 안 아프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이렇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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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이거를 그냥 아프니까 아, 요즘에는 제가 그러고 있어요. 아, 내가 이제 예, 노화 증상이니까 이제 늙었으니까 늙어가면서 노화 음, 증상이니까 당연한 거다 이거는.
음, 음, 음,
뭐 이상한 것도 아니고 어, 뭐, 뭐 늙으면 누구나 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늙어가는 거지.
음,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게 어, 크게 맞는 거지 하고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있는데 때때로 안 아프길 바란다는 거죠, 계속.
음,
예, 그리고 안 아프기 위해서 어깨에 뭐가 좋다라는 거를 찾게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를 자꾸 이 그러니까 찾게 된다라는 거는 욕구가 일어난 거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욕구가 일어나는 거는 몸이 안 좋은 것이 이제 예, 좋아지고 싶은 예, 이게 일어나서 자꾸 이렇게 예, 그, 그 이제 찾게 되는데 이거를 컨트롤하기가 그냥 늙음의 한 증상이다 라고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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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것 또한 늙음의 한 과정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그것도 자연스러운 게 아닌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늙음의 한 과정이니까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고정관념인 거예요.
사실 그대로를 아는 건데요.
늙는다고 늙음의 과정이 진짜 그것이 지금 늙음의 과정인지 아니면 아직 늙음의 과정이 아닌
네.
단순한 뭐.
뭐 단순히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그런 건지,
<laughs>
아,
예? 그냥 혼자서 진단 다 해버리고 그런 거잖아요.
혼자 일반적인 오류, 그, 그거네요.
예? 예?
음, 음, 음.
예? 사실은 지금 팔 아픈 것이 늙음의 과정인지 아니면 무리를 해서 지금 현재 어떤 예를 들면은 그런 근육에 뭐 긴장이 생겨서 그런 건지 관절에 뭔가 염증이 생겨서 그런 건지 어떻게 아세요?
음,
그걸 갖다 무조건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늙음의 과정이라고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무시해요? 그것도 함이죠. 그래서 받아들인다는 말을 오해하면 안 돼요. 받아들이려고 하면 받아들임이 아닌 거예요.
어,
받아들여라. 용납하는 거다. 인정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 인정하려고 하면 인정함이 아닌 거예요. 인정이 아닌 거예요.
인정하려고 하는 거는 인정이 아니죠.
음. 예.
네,
그리고 지금 그것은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받아들이려고 함, 인정하려고 함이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것은 진정한 긍정이나 진정한 받아들임이 아닌 거예요. 뭐가 그 그냥 그냥 그대로라고 하는 그냥 깨어있음이라는 것은 뭐냐? 예를 들면은 아니, 그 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라고 하는 그 생각이 일어나면 받아들여야 된다는 생각이 그냥 알아지면 되고, 또 그게 아니라 그래도 이렇지 않으면 더 좋을 텐데, 그러니까 뭐가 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뭔가 노-, 노력을 좀 해보자 라는 생각이 일어나면은 또 그 생각이 있은 줄을 알고 이것도 다 자연작용이고 저것도 자연작용이지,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그것이만이 자연의 작용이 아닌 거예요.
음,
뭐가 그래서 되는 것은 뭐가 컨트롤, 마음을 컨트롤하고 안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뭐가 일어나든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못함이 일어나든 받아들임이 일어나든 받아들이지 못함이 일어나면은 받아들이지 못함이 일어난다는 것이 알아지는 상태, 받아들임이 일어나면 받아들임이 알아지는 상태, 알아지는 상태가 깨어있음이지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라고 하는 것은 깨어있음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통증은 그냥 통증대로 그냥 알고, 그다음에 아, 이게 늙어서 어, 나타나는 현상이지라는 생각이 들면 그 생각을 그냥 알고, 네.
음. 음. 그렇죠. 음. 또 거기에 대해서 아유 그래도 불편하니까 병원에 한번 가고 나을 수만 있으면 낫는 게 좋겠는데 라고 일어나면 또 그것도 알고.
음. 그런 생각이 일어나면 또 그냥 그 생각을 그냥 알고.
예. 예.
음.
그리고 또 치료하자라고 하는 게 일어나서 실제로 다른 사람이 야, 그거 좋다더라 그러면 실제로 사는 행위가 일어나면 또 사는 행위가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살려고 한다든가 또는 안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려고 함도 없고 안 하려고 함도 함이고 하려고 함도 함이죠. 그러니까 뭔가 자 뭐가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사고 안 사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말고, 삶이 일어나면은 삶이 일어나는 것이 알아지고 안 삶이 일어나면 안 삶이 일어나는 것이 알아지고, 그냥 알아진다는 것이 그것이 그냥 깨어있음인 거예요.
그러면은 몸과 마음에서 그 일어나는 거를 아주 미세한 거라도 그거, 그거, 그거만 계속 이렇게 아, 알아가는 건가요?
음. 예. 그래서 미세한 것까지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알아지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 그냥 아는 상태이면 돼요.
음, 그냥 알아지는. 음.
그래서 어, 손이 이렇게 가면은 그냥 이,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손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꾸 꾹 누르고. 지금 자꾸 제가 팔에 자각증세가 있으니까 자꾸 손이 이래요. 손이 이래요. 내가 이러는 것이 아니라 손이 이래요.
가만있어 봐. 가만히 있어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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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잘 가시다가 이제.
음, 손이 이래.
그래서 손이 이래서 저는, 아, 뭐 저는 그것도 좀 이상하지만은 단지 이름이 알아질 뿐이에요, 그냥.
음.
응?
아, 네, 이 행동을 그냥 행동을 알 뿐이다 이 말씀이시죠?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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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러니까 아, 파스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일어나서 그 생각이 말로 튀어나왔어요.
음,
파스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다로님이 어, 내가 서울 가면서 사올게 그러신 거고, 그래서 다로님이 사오셔서 저는 눈에 보이니까 사오셨으니까 그냥 붙이는 거예요. 붙이는데 말이 붙이는 거지 붙인다라고 하는, 내가 붙인다는 것이 아니라 붙임이 그냥 알아지는 것일 뿐인 거예요.
음, 음. 어, 어떤 건지 느낌이 아, 아, 알겠어요.
그렇죠?
네. 음,
군불 뗄 시간이 되니까 군불 떼, 내가 군불 뗄게 라고 말은 뗄게 그러지만은 사실은 군불 뗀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군불 떼, 떼는 생각이 일어남이 알아지고, 그 다음에 군불 떼로 감이 알아지고, 군불 떼고 있음이 알아지는 거지 내가 군불 떼고 있다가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마음을 컨트롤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그 마음은 내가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지 마음대로 작용하는 거니까 어떻게 작용해도 괜찮아요. 컨트롤하려고 해도 그런 마음이 일어나도 상관이 없고 컨트롤하려고 하지 않는 마음이 일어나도 상관이 없어요. 단지 컨트롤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컨트롤하려고 하는 마음이 알아지면 되고 컨트롤하려고 하지 않으면은 하지 않는 마음이 알아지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게
네.
그렇게 그 하셔가지고 그렇게 된 겁니까? 아니면은 말 그대로 우리가 말하는 무심이 되니까 내가 쏙 빠져버리니까 그렇, 그렇 되잖아.
음. 음.
근데 자명하게 그렇게 되는 겁니까? 나는 이렇게 연습을 해서 연습을 해서 음 맞아, 이게 자명한 거네, 그렇게 돼야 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계속 트레이닝을 해서 근데 그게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인식을 인식한다는 것도 좀 그렇게 되어, 되는 겁니까?
음.
아니면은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무심의 어떤 걸 한번 경험을 하시고 난 이후에 응? 그래 보니까 너무 자명한 거예요. 이제 내가 없어버렸으니까.
음. 음.
그러고 난 이후에 보니까 그렇게 된 게 자명하니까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 저는 그렇게 열심히 수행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게 열심히 수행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함이 없이 하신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럼 그렇지만 안 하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분명히 그런 상태가 그렇게 그냥 알아진다는 것이 분명히 경험됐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고, 그래서 지금은 불 떼는 것도 알아지는 상태 수행이고 경, 수행이지.
그래.
그것이 이름 하면은 수행이지. 불 떼는 것이 아닌 거예요. 불 떼는 것도 수행이요. 나무 하는 것도 수행이요. 밥하는 것도 수행이요. 뭐든지 다 수행인 거예요. 그러니까 앉아 있다고 해서 수행이 아니라 시간 나면은 아, 앉을 수 있으면 앉은 거고. 응? 왜냐면 오늘 아침 같은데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니까 누워있는 것보다 앉아있는 게 더 편한 거예요. 사실은 누워있는 건 춥고, 사실은 이제 오래 누워있다 보니까 어? 허리도 불편하고 앉아있는 것이 더 편해서 그냥 앉아있었을 뿐인 거예요. 즉 수행하려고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더 편하니까 앉아있는 뿐인 거예요. 누워도 알아지는 상태고 앉아도 알아지는 상태인데,
그게 이제 차이가 있거든요. 저희들 그게 누워있으면 여기 왜 내가 누워있지? 야, 추위에 뭐 온갖 생각이 다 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선생님께서는 그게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냥 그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추위도 알아져요. 그냥, 그냥 알아지는 상태인데 경험이 다 되죠.
그러니까 다 똑같은데
사실은 그 사실 어쩌면은 아, 요즘은 이제 날이 많이 포개져서 별로 안 추울 거야. 전에 회사 보니까 참 뼛속까지 쓰리고 참 힘들던데. 예, 그런데 이, 지금은 이제 날이 많이 따뜻해서 사실은 별로 안 그럴 거야. 그러는데 웬걸? 아, 새벽 되니까 지금도 거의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눈을 딱 떠, 떠서 조금 있다 그 휴대폰을 이렇게 보니까 아, 사실은 벌써 한, 어, 다섯 시 반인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켰어요. 응?
그리고 그때 다 아직까지 그 불을 끄고 있길래 내가 설치면 또 잠 못 잘까 봐서 누워 있으려고 하니까 <laughs> 그때부터 이제 잠에서 깨어나니까 이게 이제 더, 더 춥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 이제
그래서 누워 있는 것보다 앉아 있는 게 더 편해서 제가 자선처럼 좀 앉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누워 있으나 앉아 있으나 다 그냥 알아지는 상태인데, 경험되는 상태인데, 그러나 누워 있는 것보다 앉아 있는 게 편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냥 그럴 뿐인 거예요. 굳이 앉아 있으려고 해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편하니까 누워 있는 게 불편하니까 앉아 있게 되는 거예요. 편안한 것이 그냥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돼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알아지는 이런 상태가 그러니까 한다라는 생각을, 말은 내가 불 뗀다라고 그러지만은 불을 뗀다라고 하는 의식보다 불 떼고 있으면 뜨끈뜨끈함이 알아지고 나무를 넣으면 여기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알아지고 라고 알아지는 거지, 한다, 말은 한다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말은 말일 뿐이고 실제로 경험은 한다라고 하는 의식이 아니라 전부 알아지는 의식인 거예요. 뜨거우면 뜨거움이 느껴지는 상태고 이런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수행을 통해서 가령 이렇게 되는 거냐? 물론 그것을 단지 이렇게 앉아있지 않았을 뿐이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알아지는 그 경험이 한 번, 두 번 반복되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가죠. 그러니까 수행을 안 했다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니, 수행을 위한 수행이 아니니 수행을 했다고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실제 수행을 위한 수행은 사실은 제가 이천구 년도 이후로 별로, 이천십 년도 이후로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
어떤 계기가 있었어요.
네?
십 년을 계기로 안 하시던 근데 저절로 알아졌기 때문에 수행이
아하, 예, 제가 이천구 년도 어, 한, 어, 팔월부터 팔월에 위빠사나를 들은 이후로 위빠사나를 좀 해보려고 좀 그랬었는데, 에, 뭐 이천십 년도 초에 호두마을에 있으면서, 어, 사실 뭐 좀, 아, 뭔가 알아진다라고 하는 그런 경험이 있고 난 이후에 굳이 앉으려고, 일부러 앉으려고 하면 아니라 그냥 호두마을에서 일하면서 그냥 그랬지, 일부러 앉으려고 하면 없었죠. 앉을 기회가 있으면 또 앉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앉아 있지 않다고 해서 그러면 수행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냥 알아지는 경험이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수행이라고 이름할 수 있는 이런 경험이 한 번, 두 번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따로 수행을 하겠다, 앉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별로 일어나지 않죠.
왜냐하면 텔레비전 맨날 봐도 텔레비전 보면서도 뭔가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알아진다는 느낌으로 그냥 앉아 있을 뿐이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뭔가 계속 일어남이 또 알아지는 그런 상태일 뿐이니까. 그러니까 사실 텔레비전 본 것이 다 다시 또 대화의 주제, 그 재료가 되고 다 그런 거죠. 동물농장 텔레비전 잘 보고 나니까 동물농장에 대해서 법담할 때 유용하게 또 잘 쓰이는 거죠. 그러니 아니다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또 수행을 위한 수행이 아니니 했다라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든 누워있든 앉아있든 밥을 하든 뭘 하든 그냥 알아지는 경험, 그냥 알아지는 경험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되다 보면은 점점 생활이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알아지는 상태인 생활이 자연스럽게 돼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가는 에서는 수행을 한다 안 한다, 깨어 있으려 한다 안 한다, 깨어 있습니다 아니다라고 하는 의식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누군가 이야기하면 그때 말이 나오면은 말이 나오는 거지, 평상시에는 깨어 있으려고 한다 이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온몸으로 느껴지는 상태가 점점 더 많아지고, 설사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상태 또한 불편함으로 그렇게 오는 경우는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물론 비가 오면 비가 비에 젖는 경험이 있죠. 화가 일어나면은 화가 일어나는 화의 경험은 있지만은 화의 경험, 경험 그 자체는 사실은 화다 아니다가 없이, 가령 예를 들면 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뭘 화라고 그러죠? 부글부글부글 올라오고 막 터질라고 열라고 하는 뭔가 이것을 화라고 이름하는 거죠. 그러나 이것을 그냥 경험일 뿐이면 부글부글 올라오고 터지려고 그러고 열라고 하는 그 경험 자체면은 사실은 그것은 괴로움이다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고 화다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그냥 이런 느낌 저런 느낌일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령 화라고 이름하는 그런 상태의 경험까지 없다는 것은 아닌 거예요. 그러나 그 경험이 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을 이해,
그냥 느낌인 거예요. 느낌. 그 차이일 뿐인 거예요.
아버님께서는 이해를, 이해를 하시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해는 가지만은 근데 지금 거사님처럼 안 되시지 않습니까?
아니요, 다른 분도 요즘 다 <laughs> 이종해서 이제 그냥 일상 삶이 수행인 거예요. 이제 수행하겠다 특별히 말씀 안 하세요. 어?
아, 그럼 다른 얘기 아닌데.
아니, 사실 영평사에서는, 어,
저는 아까 왜, 왜냐면은 계속 공부를 다른 걸 안 하시고 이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보니까 오 이제 어느 정도 그게 오신다 그랬었어요 저한테.
어, 예, 예.
오 그래서 야 이게 이제 계속 공부를 아니 저도
그런데 그게 사실 오락가락 어떤 생각에 순간적으로 빠져버리면은 그, 그러고 난 다음에, 아!
그게 예.
또 이렇게 빨리빨리 그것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점점 이제.
음.
관념에, 이게 관념에 빠지는데 예전 같으면 거기에 빠져서 며칠이 갈 수도 있었던
음. 음, 음, 예, 예,
아, 뭐,
게
예, 예, 예,
물론 예.
바로 캐치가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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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바로 캐치가 되면서 음, 그- 그러면서 바로 돌아서 버려요.
음,
예, 그가
음, 음, 음,
네.
있고 또 안 될 때는 아, 조금 전처럼 안 될 때는 또 그게 또 빠지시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러면
네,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근데 올해는 안 간다.
그렇게 하고, 예.
그러니까 아, 그, 음, 음,
그러면서, 아, 또 그랬네? 라고 하는 그 자각이 일어나는 그 순간, 또 그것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깨어있는 상태가 또 되는 거예요. 이 경험이 한 번, 두 번 그렇게 해서 점점 일상생활에 그렇게 돼가는 거예요.
음, 음.
저 예전에 심했어요. 막 이, 삼 일까지 갔거든요.
예, 예,
예.
음, 대부분 다 그렇죠.
예, 예, 예,
그쵸.
보통 일반 사람.
예, 예,
일상생활 하다 보면.
짧게 간데 난 삼 주 간다.
삼 주, 우와, 강적이십니다.
예, 예, 예.
음, 아.
그래서, 그래서 사실 일 따로, 생활 따로, 수행 따로가 아니라 그냥 하루 종일 다 수행인 거예요. 일상생활이 다 수행인 거예요. 일도 수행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수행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내가 한다라고 하는 의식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껴지는 일은 저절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상태로 점점 돼가는 거예요. 이럴 때 정말 일도 잘 되고 마음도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좀 그것도 함인 생각이 모르겠는데, 이게, 그, 산에 올라가든지 힘들, 그럴 때는 그냥 맡겨놓고 그냥 그렇게 하거든요. 뭐 알아서 저절로 잘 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산을 타도 별로 그 숨가쁜 것도 없고, 뭐 그런 것도 일종의 그거라고.
예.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